오십을 넘어 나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부처의 가르침은 나를 깨어나게 했고 니체의 철학 속에서도 같은 진실을 느꼈습니다. 시대를 초월해 마주한 두 진실. 그 언어를 빌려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유독 어렵습니다. 고집이 세고 자기 방식만을 강요합니다. 화를 내지 않으려 해도 마음이 자꾸 흔들립니다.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요? 그대의 마음이 만든 그림자를 보라. 부처는 관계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다. 이 말은 시어머니가 문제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먼저 보라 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는 인간관계를 연이라 부르며 말했습니다. 모든 관계는 변하고 모든 존재는 고정된 본질이 없다. 시어머니의 성격은 원래 그런 본질이 아니라 그분이 살아온 인연이 만든 결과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부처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대의 말이 그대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비추는 그대의 마음이 그대를 괴롭게 한다. 시어머니의 말은 잠시 날리는 먼지입니다. 원래 먼지는 어디에서든 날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먼지가 아니라 그 먼지를 비추는 내 마음의 거울입니다. 거울이 깨끗하면 먼지는 금세 사라지고, 그러나 거울이 얼룩져 있다면 작은 먼지도 크게 보이고 작은 말도 가슴에 박힙니다. 부처는 이것을 마음의 투사라고 설명합니다. 상처의 크기는 상대의 말이 아니라 그 말을 비추는 내 마음의 상태에서 나옵니다. 시어머니가 말했다고 해봅시다. 집안일은 이렇게 해야지. 같은 말인데 어떤 며느리는 도와주려는 말로 듣고 어떤 며느리는 나를 무시한다고 받아들입니다. 말은 같은데 고통의 무게는 내 마음의 해석이 만든 것입니다. 부처가 말한 바로 그 투사입니다. 시어머니의 말이 돌멩이라면 내 마음은 호수입니다. 마음이 잔잔하면 돌멩이가 떨어져도 작은 파동만 일어납니다. 그러나 마음이 이미 요동치고 있다면 작은 돌도 큰 폭풍을 일으킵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파문은 돌이 아니라 그대 마음의 상태에서 일어난다. 고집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 자신을 잃지 말라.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한 사람은 외부의 충돌이 아니라 그 충돌을 해석하는 그 자신의 마음에 의해 흔들린다. 니체에게 고집 센 사람은 혐오의 대상이 아니라 그 사람만의 방식으로 살아온 한 인간입니다. 시어머니의 고집은 당신을 괴롭히기 위한 의도가 아니라 그분이 살아온 세월과 환경이 만든 방식입니다.
니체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대는 그분의 고집을 꺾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다. 그대는 그대만의 삶을 채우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시어머니는 수십 년 뿌리를 내린 오래된 나무입니다. 그 뿌리는 단단하고 쉽게 굽지 않습니다. 반면 며느리는 이제 뿌리를 내리는 젊은 나무죠. 오래된 나무를 억지로 꺾으려 하면 부러지는 건 나무가 아니라 먼저 내 마음이 다칩니다. 니체는 말했을 것입니다. 오래된 나무를 고치려 하지 말라. 그 나무 곁에서 너의 공간을 찾으라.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어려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분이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처는 이것을 집착이라 했고 니체는 이것을 약한 의지라고 했습니다. 두 철학자는 같은 결론을 냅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에서 고통이 시작된다. 일 좋은 며느리 역할 내려놓기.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의는 지키되 내 마음까지 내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 감정의 거리 확보하기. 매일 감정을 섞지 않아도 됩니다. 필요한 만큼만, 지킬 만큼만. 삼 시어머니도 한 인간임을 보기. 그분도 한때는 누군가에게 상처받고 외로웠던 사람입니다. 그 사실만 떠올려도 마음의 힘이 조금 빠집니다. 산의 호수를 먼저 가라앉히기. 휴식, 산책, 혼자만의 시간. 내 마음을 먼저 정리하면 시어머니의 말이 들어와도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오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인연이 맞지 않으면 억지로 붙잡지 말라. 부처는 말했습니다. 인연을 따라 머물되 어디에도 마음을 붙잡지 말라. 니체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에게 충실하라. 그리고 두 진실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시어머니는 바뀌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관계를 바라보는 내 마음은 바뀔 수 있다. 그분의 고집도 나의 상처도 모두 시간이 빚은 결과일 뿐. 그 속에서도 나를 잃지 않는 것이 지혜다. 시어머니는 인연이고 내 마음은 선택이다. 변하지 않는 사람 앞에서 나를 잃지 않는 것, 그것이 관계의 가장 큰 지혜다.